락포트 팔렸나요? 진짜 삼에 파시는 건가요?
네, 맞습니다. 아직 안 팔렸습니다. 십오에 샀고 두 번 신었습니다. 현재 가도 십 정도 하니 완전 거저라 생각하시면 됩니다. 네, 확인했습니다. 오늘 바로 발송하고 송장 찍어 보내드리겠습니다. 주소랑 성함 주민번호 앞자리만 좀 보내주세요.
네, 김승환 땡땡입니다. 친구와의 대화입니다. 야, 구두 샀다. 쿨거래 삼 락포트 삼.
헐, 잘 건졌네. 크크로. 아까 나도 그걸 중고나라서 본 거 같은데. 난 그냥 암데나 싼 거 새거 사야겠다. 그냥.
야, 나 오늘 수업 못 갈 듯.
자체 휴강? 크크로.
아니, 몸이 진짜 너무 안 좋다.
술 마셨음? 이 새끼 또 수업 안 나오네. 미친. 니 그러다 졸업 못함. 결국 쨌네 째서 수업 끝났다 임마.
야, 나 진짜 요즘 몸 좀 이상한 것 같다. 요 며칠 머리가 진짜 아파 뒤질 것 같음. 어제 이상한 꿈도 꿨다.
뭔 꿈?
내가 존나 사람 죽이는 꿈. 너무 생생해서 기분 이상하다.
덜덜.
꿈에서 내가 칼 들고 자꾸 어떤 여자 쫓아다니면서 쑤시면서 따라갔어. 긴 골목길을. 그 여자가 죽을 때까지. 근데 내가 아무 감정도 안 들더라니까.
헐, 야.
야, 나 응급실이다. 가는 길에 택시 교통사고 나서.
어?
여기 성심병원인데 차 빌려서 좀 데리러 와라.
미쳤네. 어쩌다가?
야, 이거 뭐지?
저거 뭔데?
신발 밑창에 머리카락 들어있는데 존나 소름 돋는다. 중고나라에서 샀던 신발임 이거. 구두 페브리즈 뿌린다고 깔창 뺐는데 머리카락 들어있다. 빨간 실에 묶여있음.
나 지금 사고 정지함. 계속 거기 들어있던 거네. 신고 다니는 내내.
내가 요 며칠 몸 존나 아프고 사람 죽이는 꿈 꾸고 가위 눌리고 교통사고 당하고 지랄한 거 이것 때문인 것 같은데, 그러고 보니까 판매자 새끼가 신발 보낸다고 했을 때 내 생년월일은 왜 물었지? 판매자와 카톡입니다. 모를 리가 없을 것 같은데 이게 뭔가요? 기분 존나 찜찜한데 설명 제대로 하셔야 할 겁니다.
아, 저도 그게 자세히 기억은 안 나는데 선물 받은 신발이라 저도.
선물요? 누가 준 건데요? 그럼 이거에 대해서 몰랐단 말인가요?
그렇다기보다 참 근데 큰일이네요. 여러모로.
뭐가 큰일이라는 건가요? 몰랐다는 게 말이 되는 소리입니까? 저 이거 신고 몸 아프고 이상한 꿈 꾸고 얼마 전에 사고까지 났습니다. 그 와중에 이런 거 발견하면 얼마나 기분 족같겠냐고요. 제대로 설명하세요.
저희 사업하는 곳에 고사 같은 거 지내주시는 실장님이 계신데 그분이 주신 거예요. 저도 더 자세히는 모릅니다.
고사, 그 실장이라는 사람 혹시 무당이에요?
그런 게 들어있었다는 것도 몰랐고 빨리 싸게 팔아버리란 말만 들었습니다.
제발 좀 자세히 알아듣게 설명해 주시면 안 될까요?
사업하시는 분이라면서요. 사업 잘 되라고 고사까지 지내시는 분이.
아, 연락처를 드릴 수는 없고 제가 한번 여쭤보겠습니다.
네, 알겠습니다. 꼭 연락주세요. 누구 머리카락인지 왜 이딴 짓 했는지.
결국 자기 몸까지 칼로 찌르고 막 그래서 보살님이 그 아들 머리카락을 명주실에 감아서 신발에 넣고 세상을 떠돌게 하면 그런 안 좋은 기운이 다른 데로 흘러간다고 했다네요.
그게 무슨 말이에요?
쉽게 말해서 엣바디를 시킨 것 같아요. 일단 그 신발 문제없다고 하니 머리카락만 빼고 신고 다니셔도 될 것 같아요.